후배한테는 도망가라.
대표님 보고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퀴코리아에서 통역부서에서 수출상담의 팀 팀장을 맡고 있는 엔지킴 과장이라고 합니다.
사원 1년차 벤입니다.
대리 1년차 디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통번역 PM들이 무슨 일을 하는 사람들이고 사람들이 흔하게 생각하는 그런 오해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한번 이야기해보는 통역 PM이 어떤 직무인지 또 무슨 일을 하는지를 엔지킴 과장님께서 간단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통역 PM 같은 경우에는요, 고객들이 통역사가 필요할 때 프로젝트를 의뢰하게 됩니다. 그 프로젝트에서 이제 어떤 통역사가 필요한지 찾고, 그리고 서칭해서 중개를 해주고, 플러스로 이제 통역사님이 현장 들어가기 전까지, 그리고 또한 현장에서 통역사님이 잘 통역을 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매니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둘, 셋.
하나, 둘, 셋. 아, 여기 있습니다.
어?
이거 뭐예요?
오, new 아이템!
뭐야 이게?
오, 이거 뭐죠?
자, OX 퀴즈예요. 요거는 정말 자기 소신껏 옆에 사람 눈치 보지 말고. 그래서
가식 없이?
가식 없이 진짜?
네, 연습 한번 해볼게요. 진짜. PM은 모든 일을 다 잘해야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오, O 두 분의 X.
개별 인터뷰 안 되나요? <laughs> 타임, 타임!
단순히 PM이 통역사한테 전화를 해서 스케줄 배정만 하면 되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희는 생각보다 더 많은 이상의 일을 뒤에서 하고 있거든요. 뭐 가령 고객이 컨택부터 시작해서 견적서라든지 나중에 정산까지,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저희가 말할 수 없는 업무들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거를 다 잘 할 필요는 없지만 다 잘 하려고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부족한 능력이 있어도 다른 팀원들이 저를 백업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걸 잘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백업을 잘 해주시는 팀분들인가요?
뭐라고요?
거의 뭐
모르는데 아는 척 해본 적.
엄청 많죠.
엄청 많은데,
어떤 식으로 혹시 예를 들어
뭐 고객이 아마 이렇다 저렇게 해주실 수 있어 이러면은 당장은 모르지만 믿음을 줘야 되기 때문에
면접.
한번 제가 고객인 것처럼 말을 해주세요.
저는 그냥 아, 고객인 것처럼요?
네, 이거 어떡하냐고요. 이거 어떻게 해요?
아, 그거 제가 잘 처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나중에 제가 한 번 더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나중에가 아니라 지금 1시간, 이거 지금 시간이 없잖아요.
제가 일단은 저쪽에서 한번 처리를 해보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무슨 처리를 하신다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하신 분들은 없어요.
PM 업무에는 끝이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통역사님들이 막 전화나 현장에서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PM님들은 퇴근 안 하냐고. 제가 그냥 장난으로 숙식한다 이러는데 저희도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끝은 있고 <laughs> 퇴근을 하고 있죠.
그죠?
PM에게 가장 필요한 능력은 기획력과 진행력이다. 맞으면 O, 아니다.
음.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더 중요하다. X. 자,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이상한데?
아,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아닌데 진짜 안 짰어, 안 짰어요.
맞췄죠?
진짜 안 짰어.
안 짰어, 안 짰어요.
나 지금 일단은 그 커뮤니케이션 하기 전에 뭔가 이제 기획이라든지 그림이 밑바탕이 된 다음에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획력이나 진행력이 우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느낄 때는 현장에서 아무리 기획력하고 추진력이 좋다고 해도 돌발 상황에 대한 그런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없으면은 아무리 탄탄한
음,
음.
프로젝트랑 기획력을 갖고 있어도 조금 업무에 차질이 생기는 건 사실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일단 1순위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는 편에서 X를 들었습니다.
음.
맞는 것 같아요. 현장에서 뭔가 대처하는 능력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밑바탕도 중요하고. 역시 PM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는 점.
으스, 으스,
어깨 으쓱.
으쓱으쓱.
으스.
나의 수입은 또래들과 비교했을 때 좋은 편이라고 생각한다.
아,
O, X.
아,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잠깐만, 잘못 들었어요. 잘못 들었어요. 잠깐만. 아니야. 요거야, 요거. 대표님 보고 계시죠?
네. 이미 뭐 잘 챙겨주시고 있긴 하지만, 네.
조금만, 조금만. 예, 더 보듬어 주시면, 예, 더.
네.
상대적으로 약간 계속 웃으시는 게 약간 가진 자의 여유의 느낌이랄까요?
아! <laughs> 존버가 승리합니다.
음,
오.
저희 회사가 연차가 차면 찰수록 더 보상을 많이 받는.
맞아요.
네, 맞아요. 4년밖에 안 남았어요.
4년이요? 군대 두 번 갔다 와야 돼요.
네.
퇴근 후 취미생활 또는 휴식을 즐길 수 있다.
음,
맞으면 O, 아니면 X. 하나, 둘, 셋.
나 약간 반반이야.
근데 저희는 그 PM 업무, 통역 PM 업무 특성상 성수기랑
맞아요.
맞아요.
비성수기가 굉장히 뚜렷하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사실 그것도 조금 시기를 봐가면서 해야 되는 거 때문에 과장님이 이
반반.
반반.
반반으로 드신 것 같아요.
똑같은 이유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성수기가 혹시 그럼 언제고 비성수기가 언제죠?
지금이요.
지금입니다.
지금이 성수기.
성수기가 지금입니다.
날씨가 좋을 때 성수기입니다.
<laughs> 성수기. 남들 일할 때 일하고 남들 쉴 때 일하는 걸로.
특정 기간에 그때 조금 많이 쉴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통역 PM 하길 잘했다는 생각을 한 적 있다.
음,
하나, 둘, 셋.
아, 가식쟁이들.
아니,
<laughs> 경솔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다들 어떨 때 그런 생각이 드셨었어요?
저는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저희 보통 행사를 가면 사실 점심을 잘 챙겨 먹을 시간이 없어요. 근데 한 통역사님께서 도시락을 <laughs> 싸서 저희를 먹으라고 주셨는데 네, 직접 유부초밥을 싸서 저희를 주셨거든요.
직접 싸우신 거예요?
후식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통역사님 너무 감사하고 그때 먹은 도시락이 꿀맛이어가지고 네, 너무 생각이 나요, 그게.
저는 가끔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되게 촉박하게 정말 중요한 행사를 해야 되는데 고객들이 정말 피치 못할 사정으로 너무 늦게 의뢰를 주셔가지고 좀 이제 준비가 전혀 안 된 상태에서 상담회가 들어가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한 일주일 동안 준비를 해서 이틀 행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진짜 고객들이 행사 너무 잘 끝내줘서 감사하다고, 정말 중요한 행사였는데 그렇게 늦게 준비해서 죄송하고 감사하다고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데서 보람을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하면서 이제 아, 이런 프로젝트 매니저를 잘 하길 잘했다 느끼는 것 같아요.
반대로 나는 통역 PM이 된 것을 후회한 적이 있다. 있으면 O, 없으면 X. 하나, 둘, 셋.
아, 눈치 봤어, 눈치 봤어.
자, 다시.
다시, 다시, 다시.
통역 PM 된 거 후회한다. O, X. 하나, 둘, 셋.
<laughs>
자, 왜 후회하시나요? 어떨 때 후회하셨나요?
제가 5년 차인데 5년 동안 단풍 구경을 거의 못 갔어요. 단풍이 핀다. 극성수기거든요. 그래서
아니, 한 번에 제가 기차를 타고 출장을 가야 되는 상담 KTX를 타고 가는데 단풍이 너무 예쁜 거예요. 하고 옆에 다른 모 대리님하고 지금 같이 가는데 옆에 그 모 대리님이 툭툭 치면서 디아나님 단풍이 너무 예뻐요 라고 하는데 눈물이
근데 그마저도 못하신 분인가요?
네. 볼 겨를이 없어요.
맞아, 맞아.
네.
바쁘니까.
마지막 질문이에요. 시간을 되돌려서 다시 취준생 때로 돌아간다면 통역 PM에 도전할 것이다, 안 할 것이다. 하나, 둘, 셋.
앞에 다른 회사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해봤는데 여러 업무들 중에서 제일 맞는 직무라고 느꼈어요.
이 통역 PM 일이 굉장히 생소했지만 이만큼 재미있었던 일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또 할 것 같아요.
통역의 길은 널려 있으니까 여러분들 korea.equi.com으로 회원가입 해주세요. 여기 밑에 자막 나갈 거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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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로 회원가입
플랫폼
여기 여기
해주시고 통역사
통역사 인증,
여기 여기.
인증.
여기서 영업을 하시다니. 남의 영업장에서, 지금 남의 영업장에서 영업을 하시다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해주세요, 빨리.
구독.
좋아요.
전 뭐예요?
나가요. <laughs> 나가세요. 자, 안녕 하고 끝내죠.
안녕.
안녕.
앞으로 벤 사원님 밑으로 들어올 후배한테 한마디, 미래 후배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후배한테요? 후배한테는 도망가라. 아니 이거 이렇게 끝내면은 잠깐만 너무 이상하잖아요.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수고 많으셨어요.
아니 진짜로요? 아, 나 너무 이상한데.
안 되겠어.
아니 너무 이상하게 끝나는데.
앉아요.